안녕하세요. 노인다육입니다. 어, 지금은 어, 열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베란다 온도가 이렇게 높아요. 습도는 그리 높지 않죠. 이십육 도 엄청 뜨겁답니다. 제가 오늘, 어, 오전에는 걸이대에서 또 아이들 몇 교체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욕심을 부리려고 <laughs> 철화가 생얼로 풀려서 좋기도 한데도 거기다가 뭔 욕심을 부리려고 꼬집기를 했답니다. 꼬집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러브리 로즈가 군생이 별로 없잖아요. 자구 달기가 엄청 어렵다고 오래 걸리더라고요. 근데 제 거는 이제 자구가 뿡뿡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어, 여름에 하엽 관리 좀 잘 해주시고요. 이렇게 따다닥 붙어 있는 아이들은 사이에, 어, 하엽이 있으면, 어, 바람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잘, 어, 띄워주고요. 그렇다고 마르지 않은 잎을 띄다가는, 어, 아이가 상처가 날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어, 성격이, 어, 조금 놔두고 못 보는 <laughs> 성격이라서 자꾸 건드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잘 안 떨어지잖아요. 그 베란다 아이들은 크지도 않고 뭐 커도 상관은 없는데요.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어, 눈썹 빼는 쪽집게가 있어요. 쪽집게도 이렇게 맞물리는 거 말고 살짝 옆으로 된 거 있습니다. 그걸로 띄면은 아무리, 어, 강한 하엽도 잘 떨어집니다. 그죠? 눈썹도 빼는 쪽집게인데, 그죠? 그래서 그렇게 쪽집게로 빼면은 아주 잘 떨어진답니다. 아, 요 아이가 카메라에 잡혔어요. 너무 사랑스럽죠? 이제, 어, 이 아이가 들여온 지 일 년도 넘었는데 새 잎장을 다섯 개, 다섯 잎장을 만들어 이렇게 주었어요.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데요. 정말, 어, 예전에 제가 단추라고, 어, 이렇게 이름을 짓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단추가 아니라 이제 많이 이렇게 통통해지면서 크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베란다 걸이대에서 교체한 아이가 요 아이랍니다. 요 아이 다시 빨강새처럼 이렇게 빨강물이 좀 들었죠. 요 파랑새가 들어오고 여기 있던 샤넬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이제, 어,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예쁘게 달궈졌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들어오고 다른 아이가 나갔죠. 이 라탐도 걸이대에 좀 오래 있었답니다. 아, 라탐이 이 아이는 새엽이에요. 어, 이렇게 그래도 귀여워요. 요 아이가 들어왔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어, 그때 그때 이렇게 좀 오래 걸이대에 있었다 하면은 이렇게 교체, 서로 서로 교체를 해줘야지 아이들이 골고루 웃자라지 않고 골고루 빛을 먹고 그렇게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난다고 하면 그런 것들을 해주면은, 어, 아이들 키우는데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답니다. 요 타이니머버 여기 자구가 잘 자라고 있네요.
요 아이는 꽃대를 보려고 이렇게 이제 <laughs> 아, 놔뒀는데요. 어, 꽃몽오리가 이렇게 많아요. 그렇지만 거의 그 꽃이 그 꽃이에요. 그래서 어, 조금만 더 보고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좀 꽃몽오리가 크기는 해요. 좀 더 보고 이제 요 대가 굵어지기 전에 제가 잘라주려고 한답니다. 굵어지면 나중에 마르는데 오래 걸려요. 그리고 이렇게 요 아이들 제가 요 이제 장미 허브 하면 얼마 전에 꼬집기를 했는데 다 이렇게 잎장이 두 장씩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하면 이제 또 풍성해진답니다. 요 안동먼디도 이제 들어왔어요. 걸이대 다른 아이한테 양보해 주고요. 그 다음에 누가 들어왔냐면 요 우주목이 들어왔답니다. 우주목도 한참 거기서 어, 빛을 쪼였으니까 양보를 해야 되겠죠, 다른 아이한테. 그리고 이제 어, 요 로, 러브리 로즈가 요 러브리 로즈가요, 자구를 막 달아요. 어, 이 아이가 한 삼 년 됐거든요. 근데 목대에서 자구를 달더라고요. 어, 자구를 어, 목대에서도 달고 이렇게 꽃대 같은 그런 거는 꽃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요. 보여드릴까요? 어, 목대에서 어, 어디 목대에서 자구를 다는데 음, 음, 어느 쪽이더라? <laughs> 잘 못하겠다. 이 화분이 좀 무거워요. 그래서 어쨌든 이 삼 년 되니까 이렇게 자구를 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 어떤 아이를 꼬집기를 했냐면요. 어, 샐러드볼을 꼬집기를 했어요. 이 아이가 철화에서 생얼로 막 풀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풀리고 있는데도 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오늘 좀 늦은 감은 있어요. 사월달 이때 꼬집기로는 엄청 잘 나오거든요. 지금은 오월 중순이 다 됐잖아요. 요 꼬집기를 어, 좀 넉넉하게 이렇게 한 잎장을 네 장, 여섯 장, 네 장 이렇게 띄워주고 긁어줘야 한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요 두 개만 했어요. 그래도 이 아이들이 한 달만 되면 이렇게 자구가 나올 겁니다. 어, 여름에 이렇게 늦은 시기에 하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근데 아직은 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고요. 레몬로즈 철화는요, 정말로 점점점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이 쌩얼이 이렇게 풀렸어도 이 쌩얼 자체가 또 엄청 커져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화분에서 꽉 차고 있습니다. 와, 정말 어, 예쁘고 어, 보기가 좋습니다. 수아베 오렌스 꽃 이렇게 꽃 피는 게 되게 어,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지금 거의 다 벌어지려고 하는데 참 오래 걸리네요. 어, 요 쌀이꽃은 요 아이가 꽃대가 아니고 이렇게 자구예요. 자구가 이렇게 쑥 나와 가지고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어, 나중에 이런 아이들은 좀 음, 어쩌면 자르기 해서 옆에다 꽂아줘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나오면 좀 곤란하죠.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치마 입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습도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 전에 비가 와서 그런가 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치마를 입고요. 이 서리꽃도 이렇게 치마를 입었답니다. 이 아이는, 어, 아메스트로 금무지인데요. 아메스트로보다 또 다른 느낌이에요. 금무지라서 어쨌든 노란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아이 라우치 금 엄청 이렇게 작은 아이인데요. 콩분이에요. 근데 색감이 점점 예쁘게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어, 저와 함께 한 지는 일 년이 넘었어요. 근데 이렇게 작아요. <laughs> 그리고 요 스텔라가 엄청 지금 아주 아주 가진폼을 다 내고 있습니다. 아, 정말 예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예쁩니다. 레드벨벳이 이제는 이 생장점에서 저렇게 젤리화가 되네요. 이 아이는 한 삼 년 됐습니다. 저와 있-, 있은 지가 삼 년 정도 됐는데 이제서 이렇게 젤리화가 되고 있습니다. 요 이제 피, 요 아이가, 어, 요 아이가 바닐라비스죠. 바닐라비스 자구도 많이 키워내고 있고요. 어, 다져야 되는데 아직 다져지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 어, 오늘도 이렇게 따뜻한 햇살 받으면서 아주, 어, 많이 예뻐지라고 이렇게 응원하고 싶고요. 요 아이 예쁘죠? 가이아 너무 예쁩니다. 아, 이렇게 이제는 오월달 지나면 엄청 뜨거워서 차광도 해야 되고 관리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어, 관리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 물만 잘 챙겨주면 되겠죠. 살충 살균도 한 번씩 해줘야 할 것 같고요. 여름을 잘 날려면. 베로니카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쁘다. 통통한 잎장과 이 색감 라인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이야, 정말. 네, 오늘도 제가 이렇게 꼬집기, 우리 초보자님들 꼬집기 잘 하셔서 이렇게 풍성한 아이 만들고요. 어, 러브리 로즈는 한 삼 년 정도 되니까 자구를 달더란 말씀을 했습니다. 이 아이는 라조야 오래된 아이예요. 아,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